경기가 쭉 나빠질 때는 국채 들고 있고, 경기가 바닥이 되면 우리가 주식 투자해야 된다 하는 주식. 그죠? 다 주식 하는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 바꾸시면 주식 못지않게 좋은 투자 상품이 있어요. 그게 바로, 네, 안녕하세요. 마경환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는 지금 현재는 이제 주로 우리 국채 위주로 많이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아마도 금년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제 국채 다음 주자인 하이일드 채권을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고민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에는 하이일드 채권이 어떤 것이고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또 어떤 위험 요인과 또 반대로 기회 요인, 그리고 무엇을 봐야 되는지 이런 어떤 전반적인 기본적인 얘기를 좀 많이 여러분 공부를 하고자 합니다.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하이일드 채권이 일단 무엇이냐, 이 본질적인 질문부터 한번 해보죠. 하이일드 채권이 이렇게 됩니다. 하이일드 채권은 신용등급 기준으로 BB 아래가 되는 투자 부적격 채권이 좀 무서운 얘기죠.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하이일드의 BB 아래 채권이라는 거는 상대적으로 이제 상당히 좀 위험한 거기 때문에 그만큼 고수익이 나옵니다. 금리도 많이 주고, 그리고 나중에 맞으면 가격도 많이 올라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뭐 좀 거칠게 얘기하시는 분은 정크 본드라고 합니다. 정크 본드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하이일드 원래 신용등급이 이렇게 됩니다. 신용등급은 S&P나 무디스 세계적인 신평사 기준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triple A부터 시작하잖아요. triple A부터 시작해서 이제 D까지 가고 있는데, 기업이 우량할수록 triple A가 되겠죠. 예를 들면은 미국 국채 같은 경우는 triple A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량한 채권일수록 등급이 높고 상대적으로 우량하지 않는 채권일수록 등급이 낮습니다. 자, 그런데 투자 적격과 투자 부적격을 구분할 때 어디부터냐면 triple B부터 해서 triple B 위에 쪽으로는 투자 적격 채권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더블 B 아래쪽은 투자 부적격 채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블 B 아래 채권을 투자 부적격 채권이라고 얘기도 하고 있고, 그거를 고수익 채권이라고도 얘기하고 있고, 하이일드 채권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아무튼 오늘 제가 주로 말씀드릴 채권들은 여기 더블 B 아래 채권의 고수익 채권, 하이일드 채권을 설명드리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하이일드 채권이 수익률이, 그러니까 좀 위험한 채권임에 불구하고 제가 하이일드를 말씀드린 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왜? 주식 못지않게 좋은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먼저 보면은 요건 언제냐면은요, 여기가 그 경기 침체가 딱 끝나고, 경기 침체가 딱 끝난 다음 해에 미국 S&P 500과 미국 하이일드 채권의 수익률을 한번 비교해 봤어요. 최근 20년 동안, 지난 20년 동안에 미국 경기 침체는 언제 언제 발생했냐면 2002년, 언제냐? 볼게요.
미국 경기 침체는 2002년과 또 언제였죠? 2008년이 경기 침체였습니다. 그죠? 그러면 경기 침체가 발생했고 경기 침체에서 바닥에서 돌아선 해가 2003년과 2009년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사람들의 개념은 뭐냐면은, 자, 경기가 쭉 나빠질 때는 국채 들고 있고, 경기가 바닥에 되면 우리가 주식 투자해야 된다는 주식. 그죠? 다 주식 하는데 여러분 조금만 생각 바꾸시면 주식 못지않게 좋은 투자 상품이 있어요. 그게 바로 하이일드 채권이라는 거죠. 확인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경제가 나빠지고 난 다음에 다음 해인 2003년과 2009년을 보면은 놀라운 수익이 나옵니다. 볼게요. 여기 검정 색깔은 S&P 500입니다. S&P 500의 1년간 지수의 수익률이고요. 그렇게 보니까 2003년에 28%, 2009년에 26%, 즉 경제가 꺾이고 난 다음 회복을 시작하면 이렇게 좋은 수익이 나죠. 자, 그런데 그해 하이일드 채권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이일드 채권 수익 2003년에는 경제 turnaround의 첫 번째에 주식과 거의 비슷한 수익이 났죠. 27.93. 거의 주식 인덱스와 비슷한 레벨로 수익이 올랐고요. 2009년에는 무려 54% 올랐어요. S&P 500 26% 올랐는데 54%나 올랐죠. 그죠? 즉 뭐냐면은 그럼 2023년과 2003년과 2009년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경제가 많이 깨질수록 하이일드 채권 성과가 더 좋아진다. 그런 뜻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09년에 왜 이렇게 많이 났냐면은 2008년 리만 사태 때문에 전반적으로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 그 바닥에서 기업들을 주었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튼 간에 중요한 오늘 제가 여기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은 2009년은 좀 우리가 outlier, 예외적이라고 본다고 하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 바닥권에 다음에 turnaround 할 때는 주식 못지않게 하이일드 채권 수익이 났었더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런 질문 주실 거잖아요. 그러면 turnaround를 한다고 했을 때 2008, 2009년 예외라고 치면은 그러면 하이일드 채권과 주식이 거의 비슷한 성과가 났다면서 그럼 굳이 뭐 복잡한 잘 모르는 하이일드 채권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냥 주식하는 게 낫지 않아요? 라고 말씀 주시는데 예, 그거 답변 드릴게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수익이 비슷하게 난다고 했을 때 우리가 더 좋은 투자는 뭐로 이해하냐면은 변동성, 위험이 낮은 게 더 좋은 투자잖아요. 자, 볼게요. 여기서 보시면요. 지난 12년간에 하이일드 채권과 S&P 500의 수익과 변동성입니다. 수익과 변동성이에요. 이게 아까 요거는 turnaround 시점에 그러니까 경기가 딱 돌아섰을 때만 본 거고, 요거는 지난 10년간의 경제가 양호할 때잖아요. 2010년부터 2021년까지 양호할 때 보니까 일단은 수익률은 지난 12년간 연평균 한 7%대 나와요. 7.5% 나왔고 주식 S&P 500은 한 15% 나왔죠. 그러니까 S&P 500이 그 경기가 turnaround 그 시점을 제외하고는 주식 조금 좋긴 좋아요. 근데 하이일드도 그에 못지않게, 그에 못지 않은 건 아니지만 한 자리 후반대 수익은 충분히 나왔었고요. 중요한 거는 변동성입니다. 근데 요거를 또 변동성을 한번 보시면은요. 변동성은 우리가 위험이라고 합니다. 위험이라고 하는데 위험은 하이일드 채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S&P 500은 지난 10년 동안 연평균 15% 났는데 그 동구간 동안의 변동성이 17%가 변동성이었어요. 반면 하이일드 채권은 지난 12년간의 연평균 수익률 7.5인데 변동성은 4.5죠. 즉 이렇게 보면은 지난 10년간의 연평균 변동성 기준으로 본다면은 하이일드 채권이 주식의 변동성의 3분의 1밖에 안 된 거죠. 즉 수익은 평균적으로 주식 올라가는 거에 한 반절 정도 따라가고 반면 변동성은 3분의 1밖에 안 된 거니까 변동성을 감안하는 투자로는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구간이 조금 다른데 요거는 정상적으로 경제가 회복하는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2009년 딱 돌아선 시점에 때는 할 때 굉장히 큰 수익이 나고요. 그 이후에 2010년부터 꾸준히 올라갈 때도 연한 7% 났고 게다가 변동성도 주식보다 훨씬 더 변동성이 낮다. 그런 얘기를 말씀드린 거고, 그럼 결국은 이제 우리가 투자를 바라볼 때 항상 수익과 변동성을 같이 이렇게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일일이 비교하기 좀 어렵죠. 그랬을 때 우리가 좋은 투자를 판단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샤프 지수 같은 걸 씁니다. 샤프 지수는 성과와 변동성 동시에 보는 건데요. 샤프 지수는 클수록 좋습니다. 그랬더니만 주식의 지난 10년간의 샤프 지수는 0.57이고요. 그리고 하이일드 채권의 샤프 지수는 1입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샤프 지수가 클수록 변동성 대비 우수한 성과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좀 어려우시죠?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보면은 샤프 지수는 어떻게 되냐면은 뭐 영문 자료라서 불편한데 그냥 간단히 볼게요. 샤프 지수는 어떤 거냐면 초과 성과. 초과 성과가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내가 이런 투자하지 않고 내가 예금했으면 몇 프로 나오는지, 예를 들면 예금 수익률이 한 4, 그 예금 수익률 대비해서 내가 투자한 성과가 얼만큼 더 초과 성과가 나왔냐가 여기 초과 수익입니다. 그죠? 예를 들면 내가 어떤 투자를 했는데 20% 났어요. 하이 투자를 했는데 20% 났어. 반면 예금 맡기면 4% 나와. 그러면 토탈 초과 성과가 16%잖아요. 그죠? 이런 초과 성과를 가지고 이런 이제 예금 대비해서 좀 더 위험한 투자를 했을 때 만드는 초과 성과를 가지고 그 초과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 얼만큼 많이 내가 리스크를 떠안는지를 얘기하는 게 변동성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이런 거 한번 이게 눈에 안 와닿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은 변동성이 어떤, 예를 들면 어떤 게 15%를 달성했다. 같은 15%인데요. 같은 연간 15%를 달성했다 가정합시다. 연간 15%를 하는데 변동성이 낮게 15% 간다는 건 이렇게 되죠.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변동성 15%를 달성한 거고, 또 어떤 거는 이렇게 이렇게 up and down 엄청 쳐서 15% 된 거면은 예를 들면 어느 게 더 좋은 거냐면 이겁니다. 이게 더 좋은 겁니다. 즉 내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이런 변동성이 낮은 게 좋은 투자고, 변동이 낮다는 건 그만큼 상대적으로 예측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예측 가능성이 있는 투자가 좋은 투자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좋은 투자라는 거는 변동성은 낮으면서, 위험은 작으면서 초과 성과는 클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죠? 예금 대비해서 더 성과를 많이 만드는 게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분모의 변동성은 낮으면서 초과 성과가 클수록 샤프 지수는 어떻게 되죠? 커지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샤프 지수가 커지기 위해서는 초과 성과는 높을수록 높아지고 변동성 낮을수록 이 값이, 전체 값이 어떻게 해요? 커지지 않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의미가 샤프 지수가 높다는 거는 내가 얻은 성과 대비해서 위험 굉장히 적게 투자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좋은 투자라는 거는 샤프 지수가 높은 투자다. 이걸 또 영어로 얘기하면은 risk adjusted return이 좋은 투자가 좋은 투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완벽한 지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직관적으로 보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되시고요. 그래서 샤프 지수를 보시면 되고요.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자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보면은 예를 들면은 A 투자와 여러분 B 투자가 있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그러면 A 투자가 예를 들면 1년 투자를 했더니 13%가 났고요. B 투자가 1년 투자를 했더니 18% 났어요. 그러면 단순하게 얘기하면 어느 쪽이 더 좋은 투자야 라고 얘기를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18%가 더 좋은 투자죠. 왜냐면 성과가 더 많이 나왔으니까. 그런데 여러분이 이제 전문적인 앞으로 투자자가 되셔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투자 상품이라는 건 항상 성과만 있는 게 아니죠. 반대편의 변동성 위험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위험을 감안한 투자를 감안했을 때는 어느 게 더 좋을지를 한번 볼게요. 보실게요. 여기 변동성이 있습니다. 이 변동성은 뭐냐, 그러니까 변동성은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변동성이 좀 어려우시죠? 변동성을 좀 우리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 위험이라고 얘기하고요. 위험은 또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가 어떤 기대 수익이 있는데 이 기대 수익과 얼만큼 더 편차가 많은지를 가지고 측정하는 게 변동성입니다. 즉 내가 이 정도 기대하는데 어떨 때는 어떨 때는 수익이 확 났다가 어떨 때는 확 뭐 적게 나오고 이렇게 되면 변동성 커진 거고, 내가 평균적으로 이 정도 기대하는데 뭐 잘 나올 때 그보다 조금 더 잘 나오고 못 나올 때 그보다 조금 못 나온 정도면 변동성이 낮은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한번 보죠. 만약 A 투자가 성과 13인데 변동성은 5로 낮아요. 반면 B는 성과는 18% 낮는데 변동성은 12% 좀 높아요. 그러면 어느 게 더 좋은 거냐를 한번 계산해 보면은 예시입니다. 예금을 4%로 가정하면 이 방식으로 계산해 보면 이렇게 딱 나옵니다. 한번 간단히 한번 계산해 볼까요? 계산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볼게요. 초과 성과 13%에서 예금 4% 빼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되죠? 그리고 변동성 밑에 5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이렇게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 예, 요 18이 나옵니다. 1.8이 나옵니다. 1.8이 나오고, 그리고 B 투자는 해볼까요? 우리가 성과 18%에다가 예금 4%, 그죠? 그럼 어떻게 되죠? 토탈 이게 10, 어떻게 되나요? 10, <laughs> 갑자기 14가 되죠. 14에 밑에 변동성을 여기에다가 계산해야 돼요. 변동성 여기에 12로 나누고, 그러면은 12로 이렇게 나누면 결국은 요때 샤프 지수는 1.16입니다. 뭐 그냥 조금 제가 그냥 산수인데 제가 잘 못했네요. 아무튼 이렇게 산수를 이렇게 봤을 때 이렇게 하는 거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A 투자 같은 경우는 성과 좀 낮지만, 그러니까 성과가 조금 낮지만 변동성이 아주 잘 관리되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샤프 지수가 1.8이 나왔고요. B 투자 같은 경우는 비록 성과 높았지만 변동 좀 그러니까 좀 높죠. 12라서 결국 이거를 감안해서 계산해 보니까 1.16이에요. 그러면 뭐가 더 좋은 투자냐면은 A 투자가 더 좋습니다. 즉 성과와 위험을 동시에 감안했을 때 좋은 게 좋은 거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아까 샤프 지수가 높은 게 좋다고 했는데 말씀드린 대로 지난 10년간 보면 어떻게 해요? 주식보다 하이일드 채권의 샤프 지수가 더 높습니다. 즉 위험 대비 수익률이 더 좋다는 뜻입니다. 네.